당진 행복교육지원센터가 권역별 청소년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당진 청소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청소년 기자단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미래를 여는 당찬 청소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가 구인구직 매칭데이 면접 행사를 실시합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분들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지참하면 면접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구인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여성의 전당에서 3분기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전산회계부터 홈베이킹까지 취업과 창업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들이 운영될 예정인데요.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당진 여성의 전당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수도권 옥외 광고 모바일 쿠폰 증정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당진시 SNS 채널을 구독한 뒤 수도권 지역의 옥외 광고 인증사진을 이메일로 전송하면 되는데요. 이벤트에 참여한 선착순 100명에게 모바일 쿠폰을 증정합니다. 6월 22일부터 당진 시민대상의 후보자를 추천받습니다. 당진 시민대상은 각 분야에서 최고의 노력을 통해 지역 발전에 기여한 시민에게 수여하는 상인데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시민이 선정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추천 바랍니다.